자, 오늘 먹어볼 브랜드는 동근이 숯불 양념치킨. 리뷰가 무려 4,000개고요. 궁금해서 한번 시켜봤습니다. 가장 매운맛을 시켰다는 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데? 리뷰 이벤트로 받은 우동사리. 야, 우동사리 먹으니까 진짜 맵다. 이렇게 매운 거 먹을 때는 시간을 주면 안 돼. 겁나 빨리 먹어야 돼. 매울까? 아, 괜히 객기 부렸나? 겁나 매운데? 자, 마요네즈 찍어서. 어이구, 임피리가 이거를. 전기 들어가자. 아, 또 붙었어? 아이씨. <laughs> 왕건이가 또 붙었네. 불닭볶음면의 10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겁나 매워요. 지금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한테만 내가 살짝 풀게. 외계인이 있냐 없냐, UFO가 있냐 없냐, 이걸로 맨날 싸우잖아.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UFO와 외계인은 존재합니다. UFO는 제가 목격을 했었습니다. 때는 17년 전 중학교 2학년 때 밤하늘을 딱 봤는데, 저희 동네가 위에 김포공항이 있기 때문에 비행기가 많이 다닌단 말이야. 그때 당시에 비행기가 소음이 엄청났어요. 그 물체는 일단 기본적으로 비행기보다 최소 4배 정도 컸던 걸로 기억이 나고요. 움직임은 비행기의 최소 10배 이상 속도였고, 소음은 일체 나지 않았고, 뭔가 좀 무중력 상태에서 날아다니는 듯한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. 생김새는 둥근 삼각형, 증거는 없습니다. 아, 맛있다. 아, 진짜라니까. UFO 봤다니까. 그게 UFO가 아니면 말이 안 된다니까. 귀신은 본 적 없습니다. 귀신을 누가 봤다는 얘기는 들어봤는데 제가 직접 귀신을 본 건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내가 직접 보지 않는 이상 믿기는 힘들어. 증거가 없으면. 그걸 이해하는데 저를 믿어주세요. 진짜로. 저는 UFO를 봤었습니다. 응? 우동사리 보소. 이제 슬슬 밥을 좀 꺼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잠깐만 치킨 좀 먹고. 치킨 한 마리 올려서 밥 위에 쓱. 비빌게요 그냥. <laughs> 그냥 먹는 거지. 이게 진정한 치밥이지.
와, 치킨무 하나 더. 치킨무 하나 딱 올려가지고 겁나 맛있겠다. 확실히 밥을 비비니까 이때부터 리뷰가 4,000개 달린 진가가 드러납니다. 이거 봐봐, 미쳤어요. 아니 또 언제는 가까운 게 좋다며. 약간 썸녀 같네 타또라. 가까이 가면 멀어지고 멀어지면 가까워지고, 그지? 김을 한번 싸볼게요. 와. 아, 이게 밑으로 가면 갈수록 겁나 맵네. 확실히 엑기스들이 모여있다 보니까 겁나 매워. 은근히 많네 우동사리가. 자, 우동사리 좀 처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치킨무 하나 올리고 김 하나 올려서 와우. 이거다. 치킨무 올리고 김 하나 올리고 진짜 역대급이야. 슬슬 마무리 들어가자. 마지막 치킨과 함께 갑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고독한 정의의 시뮬리 쌉이 둥근이 숯불치킨 최고 매운맛 캐레.